민수기 35, 36장입니다. 이번에는 레위 지파들이 얻을 성과 목초지들, 그리고 도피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도피성은 어, 자기가 의도를 갖지 않고 모르고 사람을 죽이게 된 사람들이 판결을 받기 전까지 숨어 있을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섯 도피성을 만들라고 하시고 그리고 살인에 관한 아주 자세한 이런 사람들은 의도가 있었던 거야. 이런 사람들은 의도가 없는 거야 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는 27장에서 슬로브아의 딸들이 남자들이 없이 우리만 남았다고 우리한테 땅을 안 주는 건 불공평해요. 했었죠. 그래서 그들한테도 땅을 주어야 한다라고 했었지요. 그래서 슬로브아의 딸들에게도 실제적으로 땅을 기업으로 나눠 주라는 그런 말씀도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 민수기가 끝납니다. 요단강 동편의 모압 평지에 아직도 머무르고 있는 중입니다. 내일부터는 레위기예요. 우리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레위기가 있었는데 건너뛰고 민수기를 읽었죠요 레위기는 종속 목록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때 알아야 될그새 땅의 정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내일부터 레위기 시작입니다. 민수기 35, 36장입니다. 민수기 35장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유단 강가 모압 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위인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그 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위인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박동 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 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의 들이며 너희가 레위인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게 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 그 외에 사십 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위인에게 모두 사십 팔 성을 주고 그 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 때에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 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에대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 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철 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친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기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보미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아기도 없고 해아려한 것도 아닌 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야 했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흘린 죄가 없나니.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이니라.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문하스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르앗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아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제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아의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첨가되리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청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브아세 딸들에게 대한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브아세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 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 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집화에서 저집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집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집파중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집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집화에서 저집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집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앗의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브앗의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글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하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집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유단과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개명과 규례니라.